싸, 스와, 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오늘은 오랜만에 라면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라면 하나, 달걀 하나, 끝! 쿠지라이식 볶음라면을 만들어 볼게요. 이게 한번 유행한 적이 있어서 음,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워낙 맛있는 레시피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집에 딱 적당한 팬이 하나 있는데요. 프라이팬이나 볼록팬에 끓이시면 돼요. 물을 꽉 채우지 않고 음, 가까이 가야겠다. 물은 사분의 삼 정도 두 컵을 넣어주세요. 평소 넣는 거 대비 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라면은 취향 따라 다르긴 하지만 진라면이나 안성탕면, 신라면, 네, 이런 일반 그냥 평범하게 먹는 라면도 물이 끓어오르면 라면이랑 후레이크를 넣어줍니다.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면을 그냥 두시면 안 되고요. 계속 괴롭히면서 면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면이 벌써 다 풀렸죠? 면이 다 풀어졌을 때 라면 스프를 넣어줍니다. 라면 스프는 반 정도만 뿌려줍니다. 모자르게 뿌리고 싱거우면 더 뿌리는 게 나아요. 또 한번 잘 섞어주세요. 아, 참고로 저는 꼬들면파입니다. 불을 약불로 줄이고요. 이렇게 가운데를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여기다 달걀을 하나 똑 올립니다. 흘러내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잘 막아주고 뚜껑을 덮습니다. 일 분을 재세요. 기나긴 일 분입니다. 불을 끄고 뚜껑을 열어줍니다. 이게 참 냄새가 죽이는데 영상으로도 못 보여주고 말로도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슬프네요. 싸, 스와, 싸 이렇게 터트려서 이렇게 해서 노른자에 푹 찍어서, 아, 참고로 저는 원래 덜 익은 노른자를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육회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라면은 하나로 참 모자란 것 같아요.